어이구, 이게 퇴비를 1년 묵혔더니 비닐이 이게 약해졌네요. 여기는 단호박 2개하고 오이 2개하고를 심어볼 생각입니다. 일단 퇴비 좀 하고 비료 한 주먹 주고 여기 섞어서 이제
이쪽으로 쫙 심을까요? 그냥.
여기다 하나 심고 또 오이 둘, 셋, 네 개 이렇게 심어봐야지. 퇴비가 1년 숙성이 된 거라 이렇게 하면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폭이 된 거고, 여기도 퇴비 한 삽 주고 풀 좀 들어가라 차라리. 세 개 뭐 원하는 데다 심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단호박이고요. 요거는 오이입니다. 오이. 오이 퇴비 한 삽, 그 다음에 비료 한 주먹. 됐어. 하나, 여기다 하나 더 할까? 달래 아니고, 아우, 달래가 씨가 그냥 한 주먹씩 어떻게 이렇게 났지? 이게 삽이 안 갈 수가 없네 이거. 달래 봐, 달래.
네, 형제도 나눠줘야겠다, 엄마.
너무 많다. 달래 아니에요?
이건 아니야. 이건 자풀이 자풀.
아, 구별 안 가. 풀이랑 달래랑 똑같이 생겼어.
너는 아직 많이 접해보질 않았으니까 구별 안 갈 수 있지. 근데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건데, 나는 당연하게 생각한 건데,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진짜 모를 수도 있겠다 하는 게 너무 많더라고.
난 몇 번 봤는데도 모르겠어.
그러니까 나는 이게 올해 이게 텃밭 농사가 20년 차잖아. 20년 차. 모르는 게 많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20년 동안 주워 듣고 뭐 그런 게 <laughs> 있는 거야. 농사꾼들에 비해서는 어림도 없지만. 그걸 또 자풀이지, 자풀. 원래 확실히 구분이 가는 것들도 있지만 전문가들도 잘 구분이 안 가는 것들이 더러 있더라고. 그래서 무슨 전문적으로 이렇게 나물 뜯으러 다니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도 가끔 뭐 잘못 먹고 <laughs> 탈나갖고 병원 가고 막 그런 거 뉴스에 나오잖아. 됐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